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오월 칠일 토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둘째 아이 축구 경기가 아침에 잡혀있는 날이기 때문에 영상 빠르게 올려드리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제 유튜브 채널에 눈썰미 있는 분들은 찾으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좋아요, 싫어요, 공유, 여기 Thanks라는 게 새롭게 생겼습니다. 요거 요렇게 클릭하시면 직구정보통 채널을 후원할 수 있습니다. 다른 채널처럼 촌스럽게 요거 눌러가지고 뭐 후원해달라고 뭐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뭐 요런 게, 요런 게 새롭게 생겼다는 거, 요런 게, 응? 여기 아래에서, 응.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사이트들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코드 전부 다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블에프라는 이 사이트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입니다. 현재 삼백오십 유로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마더스데이 한정으로 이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정상가 대부분의 제품들의 세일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호카오네오네 십팔만 원 판매되고 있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초특가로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십삼만 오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찾으셨던 분들 계셨는데 버켄스탁 보스톤 제품이고 타우페 색상 현재 사이즈 다양하게 나와있습니다. 마찬가지 추가 세일 가능하고 메종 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더블 폭스헤드 십만 팔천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이 제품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입니다. 폭스헤드가 그레이랑 검정 색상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메종 키친의 다양한 신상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고 아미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런 맨투맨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이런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관부가세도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오트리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니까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고 버버리 제품이라든지 피어오브갓 제품, 필슨 제품도 찾으시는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briefcase 확인해보시면 되고 파라부트 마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탐브라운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여성 제품만 캔디 세일 적용이 됐었는데 남성 제품들 일부 제품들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한방에 세일되는 제품들 전부 다 공개됐습니다. 딱 사 일간만 진행되는 세일이기 때문에 주말까지만 세일 진행되기 때문에 제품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미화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됩니다. 현재 미화가 조금 올라가 있기 때문에 유로로는 백사십이 유로 참고하시면 되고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드지갑 이십만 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이자벨마랑 후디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요런 모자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아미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많은 분들에게 인기 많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종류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이백이십 유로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에프티에이도 적혀져 있어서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이십구만 원 판매되고 있고 동일한 제품 예전에 리뷰해드린 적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라리 가디건이라든지 다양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DKNY 미국 공식 홈페이지 사십 퍼센트 추가 세일 할인 코드 있어서 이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장 기본적인 로고티 같은 경우도 초특가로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계산해보시면 십오 불 만 구천 원, 이만 원 안되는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트 같은 경우도 이미 많은 세일돼서 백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 받아서 팔, 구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bomber 자켓 마찬가지 오, 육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사십 퍼센트 초특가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센스 사이트의 피어오브갓 에센셜 후디 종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특별한 할인 코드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사라졌지만 원래 가격이 구십 불인데 이상하게 칠십 불로 가격이 뚝 떨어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후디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고 이전에 십오 퍼센트 세일될 때보다 더욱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계산해보시면 팔만 팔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한데 요렇게 정상가 제품들 가격이 인하되는 경우 있습니다. 요런 제품들은 하루 이틀간만 요렇게 가격 됐다가 바로 다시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요런 저렴한 제품 위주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레이 색상 후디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오트밀 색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칠십 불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어저께 밤사이에 미스터포터 사이트에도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들어왔는데 반팔 티셔츠 종류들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스투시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도 제품 들어왔는데 순식간에 품절됐기 때문에 호주 공식 홈페이지로 확인해보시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스트로베리 티셔츠 굉장히 구하기가 힘든 제품으로 사이즈 채워져 있을 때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다양한 반팔 티셔츠 들어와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브랜드엘리 사이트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친구 추천 링크도 있기 때문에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다음번 구입 때 이십 파운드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케이블 니트 팔만 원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리넨 셔츠 오만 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폴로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뉴발란스 구구삼 다양한 사이즈 전부 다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어저께는 이메일로 reseller가 문의하시던데 reseller 굉장히 많이 요즘에 구입하고 계십니다. 사이즈 있을 때 쟁여놨다가 나중에 사이즈 없을 때 비싼 금액에 판매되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 올라가는 제품 미리미리 둘러보시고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현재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Shipping to 이쪽 부분 Germany English로 선택하시면 독일 사이트 영어로 찾아볼 수 있고 다양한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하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산드로 공식 홈페이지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트 돌아다니시다 보면 배너 뜨는데 십 퍼센트 추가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입력해 보시면 되고, 그거 뜨지 않으면 아래쪽 부분에서 뉴스레터 구독하시는 부분 뉴스레터 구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마더스데이 맞아서 나온 세일인데 남성 제품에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띠어리 아울렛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됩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리넨 셔츠 가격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긴팔 리넨 셔츠 같은 경우도 팔십칠 불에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할인 코드 받으신 다음에 백 불 이상 구입하시면 이십오 불 추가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도 입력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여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엘엔씨씨 사이트. 이 사이트 마찬가지 유럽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인데 프라이빗 세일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링크를 드려도 할인율이 적용되는 페이지로 들어가지지 않는다는 분들이 계셔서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일이 적용이 되어 있어야지 세일된 금액으로 구입 가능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남성 제품, 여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프라이빗 세일 진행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샥스 피프스 애비뉴 미국 백화점 사이트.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랄프로렌 폴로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미국 백화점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폴로 셔츠 육십오 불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도 팔십팔 불로 오십 퍼센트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크네 페리 문의하신 분 계셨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스니커즈 이백이십팔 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큰 사이즈만 남아있는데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방금 보여드린 디자이너 명품 제품부터 시작해서 여러가지 중저가 제품까지 전부 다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사이트 천천히 구경해보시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